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죠? 잠시만요. 고맙습니다. 또 잠시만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렇게 해도 들리죠? 좀 불안한데? 이렇게 들고 말해야겠다. 첫 번째 잠시만요는 누우려고 잠시만요를 했고요. 두 번째는 마이크를 좀 고정을 시키고 싶어서 고정해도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너무 입이랑 가까이 대고 말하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언제나 저퀄리티. 원래 항상 하루에 한 번씩 녹음을 해서 올렸었는데 특별히 무슨 일이 있어서 안 올린 건 아니고요. 지겨워서? 지겨워서도 아니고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, 너무 찡찡댄다. <laughs> 매일매일 하루하루 녹음을 하는데 특별한 게 없으니까 사실 저에 대한 것보다는 듣는 분은 한정돼 있는데 계속 그냥 그런 것들? 안 좋은 피드백이 자꾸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기우일 수도 있는데 항상 그 생각은 몇 번 말한 것 같기도 한데 사실 그게 크거든요. 저는 너무 좀 미안하다는 생각이 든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너무 제 생각만 하고 그냥 몸이 아프니까 그냥 그렇게 지냈어요. 근데 되게 누가 보면 한 몇 개월 <laughs> 몇 개월 있다가 하는 것 같지만 네, 저한테는 그래도 길죠. 길었어요, 저한테는. 사실 오늘도 녹음 할까 하다가 그냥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너무도 또 반갑게 댓글도 남겨주시는 분이 또 있으셔가지고 오랜만에 또 반갑게, 물론 매번 남겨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하죠. 또 다른, <laughs> 물론 전에도 남겨주셨지만, 그래서 오늘 사실 좀 힘들었거든요. 물론 <laughs> 이런 말하기도 제 나 부끄러울 정도인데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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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지만 오늘 참, 내가 진짜 멘탈이 많이 갈렸구나. 이번 일을 겪으면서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하루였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 힘들었는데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본인은 잊지 않았다고 <laughs> 그래도 바쁜 와중에 또 저 같은 사람한테 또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을 또 해주셔서 갑자기 너무 고맙기도 하고 또 매번 또 제가 올리면은 매번 진짜 지치거나 질릴만도 한데 와서 답글 달아주시고 따봉 눌러주시고, 갑자기 좀 너무 고맙기도 하고 죄송하다는 생각도 들어서, 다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 녹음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접착제 같은 분들이다. <laughs> 내가 이렇게 멘탈이 한 번씩 깨질 때가 되면 이렇게 다시 붙여주시는 <laughs> 접착제 같은 분들이구나. 대학병원인가? 말해도 되겠죠? 세브란스에서 입원했을 때도 걱정해주시고, 혼자서 이제 병실에 있을 때 내 유튜브 보면서 걱정해주시는 것 때문에 기운도 다 썼고, 오늘 같은 날도 멘탈이 이렇게 깨졌을 때 또 이렇게 한 번씩 제가 깨질 때마다 이렇게 힘이 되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실 때 보면은 감사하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. 그냥 오늘은 그냥 그 말이 하고 싶었어요. 그냥 다른 것보다 감사합니다. 내일 하루도 또 똑같이 나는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똑같이 또 아픈 시간을 보내겠거니 생각을 하면은 정말 멘탈이 <laughs> 바수어지는데, 그래도 한 번 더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고맙습니다.
11월 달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11월 달에 대학병원 하나를 더 예약해놨는데 아마 수술을 한다면 거기서 할 생각입니다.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고요. 거기서 이제 하려고 하는 이유는 내시경 수술을 교수님이 하시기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일단 그 전까지는 뭐 호전되는지 안 되는지는 최대한 버텨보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아무쪼록 비도 오네요. 고맙습니다. 요즘에는 수면제 졸피뎀은 안 먹고 정신과 주는 약 먹고 잡니다. 정신과에서 주는 약도 졸려요. <laughs> 먹었으니까 곧 자겠죠. 아무튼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그럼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 녹음 끝.